안녕하세요. 차원용입니다. 이번 주제는 승객을 위한 구글 자율주행차의 특허를 살펴볼 것인데요. 구글이 이천십이 년에서 이천십오 년에 미국 특허청에 등록한 특허 이백 개 중 백열 개를 분석하여 이 중에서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이십 개를 sensing 혹은 센서 시스템, 자율주행 컴퓨터 시스템, 사용자 혹은 승객과 자율차 간의 인증 시스템으로 나누어 살펴보기로 합니다. 도로주행 테스트를 하는 이유는 지도인 맵을 작성하기 위한 것이지요. 그 다음 자율주행을 하려면 지도인 맵이 먼저 나타나고 실시간 센서들이 잡은 도로의 상지도가 일치해야 자율주행이 가능합니다. 만약 이 두 개의 데이터가 일치가 안 되면 자율주행이 불가능합니다. 그리고 실시간 센서들이 감지할 수 없는 음영지역은 인공지능 센서 융합 알고리즘으로 추론해서 주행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특허를 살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글의 승객을 위한 자율주행차 특허 분석에 오늘은 아홉 번째 소개로 자율주행 컴퓨터 시스템과 사용자 인터페이스를 살펴볼 것인데요. 레벨 쓰리의 운전자 또는 승객 또는 안전요원이 탑승한 경우의 특허입니다. 이백이십오는 대시보드이고요. 이백삼십은 상태바인 게시판인데 처음에 시작할 때에 드라이브 D로 시작하죠. 그리고 여기에 속도가 이 엠피에이치라고 나오죠. 이백이십은 기어 장치입니다. 이백십오는 내비 디스플레이입니다. 지금 운전자가 드영박물관이라는 이게 이제 그 목적지를 내비 디스플레이에 음성 인식으로 입력을 하는 상태입니다.
Figure 투에서 운전자 혹은 사용자 혹은 승객은 음성인식으로 목적지를 드영박물관이라고 말하면 입력이 되어 Figure 삼에서 보는 바와 같이 내비 디스플레이의 터치스크린에 드영박물관이 나타나고 주소가 이렇게 나타나는 것이죠. 일단 목적지와 주소가 확인되면 Figure 사에서 보는 바와 같이 경로가 설정되고 내비 시스템이 경로를 안내하게 됩니다. 그 다음 운전자는 자율차에 맡기면 되는데, 즉 자율주행 모드로 전환하면 되는데, 이때 자율주행 컴퓨터 시스템으로 무장해야 합니다. Arm 컴퓨터이죠. 다시 말해 자율차의 컴퓨터를 운전사로 고용하는 것이죠. 운전자는 특정 버튼을 누르거나 기어장치를 특정 위치로 이동하거나 레버를 이렇게 당기면 무장하는 것이죠. 운전자는 Figure 식스에서 보는 바와 같이 양손으로 운전대를 잡습니다. 차가 움직이기 시작하면서 속도가 이 엠피에이치가 됩니다. 그러나 자율차의 위치가 parking lot에 있거나 선행상세 지도를 찾을 수 없는 경우 자율주행 모드로 사용할 수 없음이 이렇게 계기판에 나타납니다. Not available이라고 나타나는 것이죠. Figure 팔에서 보는 바와 같이 주행속도가 육십사 엠피에이치임에도 불구하고 자율주행 컴퓨터 시스템은 자율 모드로 전환할 수 없다고 판단하여 Not Available, 즉 사용할 수 없음이 표시되고 있죠. 그러다가 다시 재평가를 하기 시작하여 자율 모드로 전환할 수 있다고 판단되면 Figure 구에서 보는 바와 같이 준비 상태 ready가 됩니다. 이때 운전대의 왼쪽 오른쪽 부분이 점차적으로 특정색으로 빛나게 되죠. 운전대에서 손을 뗄 시간이 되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Figure 텐에서 보는 바와 같이 회색으로 처리된, 이렇게 회색으로 처리가 되어 있죠. 여기도 회색으로 처리가 되어 있죠. 회색으로 처리된 운전대가 빛으로 반짝이거나 내비 디스플레이의 특정 부분이 반짝이거나 음성으로 자율 모드로 전환되었음을 알려주는 것이죠. 즉, 자율 모드로 전환되었다는 것은 순항 모드인 Cruise가 됩니다. 이렇게 Cruise가 표시가 되고 있죠. Figure 일레븐은 운전자가 스마트폰으로 검색하거나 음악을 듣거나 이메일을 주고받는 장면입니다. 이와 같이 손을 떼고 스마트폰을 사용할 수 있고 딴짓을 할 수 있다는 것이죠. 이것은 자율주행 컴퓨터 시스템이 백 퍼센트 안전하게 자율차를 제어하고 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그런데 운전자가 실수로 운전대를 손으로 타치하거나 운전대에 부닥쳤을 때를 감지해야 하는데, 바로 운전대에 부착된, 운전대에 부착된, 아, 터치 민감 입력 장치가 운전대를 잡는 압력의 정도와 시간의 정도와 잡는 부분을 정확히 측정해서 실수로 운전대를 쳤는지 진짜 운전대를 잡았는지를 판단합니다. Figure 십이는 운전자 혹은 승객의 손이 실수로 운전대에 부닥쳤을 때 자율주행 컴퓨터 시스템은 이렇게 다시 Ready 상태로 돌아가게 됩니다. 그런데 운전자는 실수라고 생각하여 계속 다른 곳을 응시하거나 혹은 졸고 있을 경우 커다란 사고로 이어질 수 있겠죠. 그래서 사전에 정해진 규칙이 필요한 것이죠. 자율차를 이제 무장시켰을 때 에러가 없는 경우입니다. 천삼백육십 번을 볼게요. 운전대를 잡고 페달을 누르면, 이것은 사람이 이제 운전대를 잡고 페달을 밟았다는 것은 본인이 운전하겠다는 것이죠. 그러면 Ready 상태로 돌아가서 이렇게 파란불이 반짝이게 됩니다. 운전대를 잡고 페달을 밟지 않은 경우, 이 경우에도 Ready 상태가 돼서 파란불이 반짝입니다.
천삼백육십사 번을 볼게요. 운전대를 잡지 않고 페달을 밟았으면 Ready, Please Grip Wheel, 즉 Ready 상태로 돌아가고 운전대를 잡으라고 운전자에게 경고를 해주면서 파란불이 반짝입니다. 천삼백육십육 번을 볼게요. 운전대를 잡지 않고 페달도 안 밟았으면 그러면 자율차에 맡긴 거죠. 그러니까 그런 경우에는 Cruise, 즉 순항 모드가 돼서 이렇게 그린색이 반짝입니다. 자, 다음은 이제, 에, 운전을 끝내는 경우인데요. 자율 모드를 해제 모드로 이동시키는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아, 기어를 이렇게 해제 모드로 당기면 이렇게 D 상태가 되고, 여기에 운전대에 불이 들어왔던 것이 천천히 꺼지면서 페이드 아웃 되는 것이죠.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